자, 요번에는 생산액이 얼마인가 하면요. 생산 목표가 4,800만 원이랍니다. 그러니까 한 달 기준이겠죠. 그죠? 한 달 기준에, 그죠? 자, 노동 생산성입니다. 일단 문제에 있는 정보를 다 뽑아야 됩니다. 노동 생산성이 4만 원이십니다. 4만 원, 그죠? 4만 원 시인이죠, 그죠?
인당 4만. 네.
시의 인, 그죠? 그러니까 한 사람이 한 시간에 4만 원을 생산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이게 4만 원 시인이. 그런데 1일에, 그죠? 1일에 몇 시간 일하는 거면 8시간 일합니다. 그 다음에 근무하는 시간이 26명이 근무를 한답니다.
26일.
그러면은 몇 명이? 아니, 26일이네, 그죠?
네, 26일이요.
26일을 일을 하면은, 자, 몇 명이 근무를 하느냐, 이거죠, 그죠? 되나요? 그죠?
네.
그러면은 하나씩 하나씩 풀면 됩니다. 이거 내용 다 알면은 원래 어떻게 풀어요? 그냥 계속 나누면 되죠.
예.
계속 나누면 됩니다. 26일로 나누기 하고, 그죠? 나누기 8시간으로 나누기 하고, 그죠? 그 다음에 4만원, 시인, 그죠? 이렇게 하면은 몇 명 딱 나옵니다, 답은. 근데 이제 내용이 어떻게 되는지를 이제 알아야죠, 그죠? 그죠? 그러면은 4,800만 원을 4만 원 시인으로 만약에 나눈다고 생각하면은, 그러면 한 달에, 그죠? 한 달에 총 몇 시간 일하는지가 나오는 거예요. 자, 4,800만 원에서, 그죠? 만원 나누기, 그죠?
26.
4만 원, 예, 시인으로 나누면요, 그죠?
4만 원?
총, 그죠? 그러면 1200?
네.
1200.
1200 시인이 됩니다. 그죠? 1200시간을 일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한 달에. 그러면 한 달에 1200시간을 일하니까 여기서 이제 1200, 예, 시인에서, 그죠? 자, 며칠?
26일.
26일을 하면은 이제 얼마 나와요?
1200에서요?
예. 계산 편하게 하나씩 8시간으로 갈까요?
네. 46만 1538 이렇게 나오는데요.
예. 예, 8, 예. 그러면은 얼마 나와요?
1200에서요?
예.
8시간?
예.
150.
예. 그러면은 며칠 걸린다는 얘기예요? 8시간 하면은 150일 걸리는 거죠.
네.
되나요? 그죠?
그 다음에 나누기 얼마 하면 돼요? 요게 150이고, 그죠? 요 150일에서 나누기 26일 하면 어떻게 돼요?
나누기
그러면 몇 사람이 하는지 나오죠, 그죠? 몇 명 나와요?
6명이요.
5.769.
그죠? 5.7 얼마 얼마 나오죠, 그죠?
네.
네.
그러면 사람이 5.7명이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네.
사람은 이제 점으로 내려갈 수 없으니까 어떻게 돼요? 6명으로 써주는 거예요, 이게. 6명이 일을 해야만이, 예, 6명이 하루 8시간 26일 일을 하는데 시간당 4만을 생산하면은 4,800만 원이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얘기가. 거꾸로. 그러면 거꾸로도 여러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4,800이 나오는지 이것도 계산을 정확하게 해야 됩니다.
네.
네.
그 문제를 풀면은 문제 답을 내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거꾸로 검산도 필요합니다.
네.
그게 정확하게 맞아 떨어졌을 때 답이 맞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문제든 문제를 잘 읽으셔야 됩니다. 문제의 모든 정보들이 다 있는 거기 때문에 문제를 읽고 생각 좀 하시면은 예, 괜찮을 것 같고, 나머지는 표가 너무 긴 표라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기가 되게 어려울 것 같은데, 그죠?
네.
그 표 없이 할 수 있는 거는, 그죠? 표 없이 할 수 있는 거 4번 볼까요? 원가 관리 위에 이거 원가 관리 이것도 표로 보고서 한번 확인을 해야 되는데 워낙 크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얘기할 수가 없.
근데 이거 문제 나오잖아요.
원가 관리요? 아, 원가 관리는 아직 안 나왔는데, 예, 이거에 대해서는 안 나왔는데, 자, 여러분들 이제 아까 전에 얘기했듯이 외부 가치하고 그 다음에 예, 원가에서는 여러분 원가 계산하는 게 여기에서는 여러분들 이제 이게 지금 뭐예요?
총, 아, 관리? 네. 아, 예.
외부 가치, 그죠? 그 다음에 부가가치, 예, 이런 거 안에 뭐가 들어가 있는지, 예, 그거, 예, 부가가치 안에는 인건비 들어가고, 그죠? 감가상각비 들어가고, 예, 이거 그 다음 또 하나 뭐 들어가요? 제조이익, 그죠? 생산이익, 제조이익 또는 예, 생산이익이라는 거, 이거 이 세 개는 반드시 들어간다는 거, 예, 요거 아시고, 그 나머지는 다 외부 가치이기 때문에, 예, 요거에 관한 거는 좀 여러분들이 암기를 좀 하셔야 됩니다. 그 나머지는 이제 문제가 나오면 이제 조건에 관한 거기 때문에, 그리고 또 저거죠. 우리가 보면 소비자가라는 건 뭐예요? 소비자가?
여기서는 판매가에다 뭐가 더 있어야 돼요?
2.
부가가치가 들어가야 됩니다. <laughs> 그죠? 소비자가 요것도 여러분들 아셔야 됩니다. 소비자가는, 그죠?
2 있네. 부가가치.
판매가에 뭐가 더 들어가요? 부가가치가 더 들어가야 됩니다.
부가가치?
이게.
부가가치세.
예, 예. 요즘 확실하게 봤죠? 옛날에는 이게 좀 부가가치가 그냥, 예, 넘어가는 경우가 많은데 요즘 물건 사면은 반드시 부가가치를 그 때리가 집어넣죠, 그죠? 예, 요 부분만 정확하게 하시면은 문제는 없을 것 같은데 책에 있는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조금씩 이렇게, 예, 읽어보시고, 예, 그렇게 하시면은 괜찮을 것 같고요.
네.
자, 연습 문제 보면은 연습 문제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예, 몇 번 하고 오늘 하면은 이게 다 끝날 것 같아요, 느낌이.
네.
그 다음에 뭐 기능장 뭐 단답형 문제인데 얘는 여러분들이 이제 집에서 이제 요 책 보면서 한번 하시면 되겠고요. 요거 다 끝나고 나면은 제가 문제를 여러 개 종합해 가지고 한번, 예, 나눠주기는 나눠주는데 또 사람이 많이 와야 이게 나도 재미가 있어야 하는데, 그죠? 자, 문제 한번 볼게요. 원부 재료비에, 그죠? 예, 재료비, 그죠? 그거 읽어보시면은 재료비에 1.2배를 한 게 뭐라고 했어요?
1.2배를 매출 원가.
매출 원가.
매출 원가라고 했습니다. 아까 전에 원부 재료비 이거 뭘로 나왔어요? 외부 가치로 나왔죠.
음.
그죠? 자, 점포에서 매출 원가를 요걸로 합니다. 여기에서 이제 판매 및, 자, 판매 및, 예, 일반 관리비 30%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영업이익을, 예, 10%로 이렇게 잡았답니다. 자, 이때, 자, 원부 재료비가 1,000원이랍니다. 1,000원. 그죠? 1,000원의 경우, 그죠? 다시 이제 얼마 정도 이제 이게, 예, 판매가가 얼마인지 나오는 그 구하는 거죠, 그죠?
네.
우리가 얘기할 때 우리가 총 팔 수 있을 때 처음 파는 거 있죠. 소비자가가 얼마인지 그렇게 나오는 거죠, 그죠? 그러면은 매출 원가는 일단은 보면 어떻게 돼요? 1,000원에 대한, 그죠? 1.2배가, 그죠? 매출 원가라 하잖아요, 그죠? 그러면 매출 원가를 여기서 구해내야죠, 그죠?
매출 원가가 얼마예요? 1,000원에다, 그죠? 1.2배 하면은, 그죠? 1,200원이 매출 원가입니다. 원가. 그죠? 여기에다가 판매가는 어떻게 돼요? 판매가.
판매 및 일반.
예. 여기서 하나씩 하나씩 들어가면 판매가는 자, 1,200원에서 있잖아요. 그죠? 나누기 0.6을 해야 됩니다. 퍼센트 2 나머지, 예, 나머지 하나가 어떻게 돼요? 그죠?
음.
0.6을 해야죠. 그러면 이거 얼마 나와요?
2,000원.
예, 2,000원 나옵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 30%, 그죠? 판매 일반 관리비 30%, 그 다음에 영업이익 10%, 그죠? 나머지 요 뺀 나머지 60%까지 다 합쳐가지고 여기 뭐란 얘기예요? 우리가 말한 소비자가가 되는 거예요, 이게. 예. 이해되나요? 이해 안 되죠. 판매가에다 일반 관리비 뭐 여러 가지 들어가잖아요. 그죠? 얘 더하고 그 다음에 영업이익까지, 그죠? 이 나머지 다 했는 게 어떻게 돼요? 우리가 말하는 소비자가라는 겁니다. 이게 소비자가.
어,
다 해야죠. 그죠? 요건 좀, 예, 헷갈릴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요거 판매가 요거 있잖아요. 요거 해가 집어넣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판매가하고 판매 일반 관리비를 한 걸 이제 해야죠. 그죠? 그러면 2,000원에서 여기에다 또 뭐 했다 했어요? 2,000원에다 0.3을 또 해야죠. 그죠?
판매 및 일반 관리비?
예.
네.
30%를 했잖아요. 그죠? 판매가에 얼마예요? 예, 30%니까 곱하기 얼마 하면 돼요?
0.3.
0.3 해야죠. 그죠? 예. 그러면 얼마 나와요?
600이.
600원 나와요. 그죠? 그 다음에 영업이익을 한 거예요. 영업이익은 얼마예요?
10%. 0.1?
200원?
200원이죠, 그죠?
어려워. 무슨 말인지.
그러면은 얘는 이제 총 다 합쳐서 이제 뭐 집어넣어요? 얘 집어넣고 얘 집어넣고, 그 다음에 60%는 이 가격 2,000원까지 집어넣어야 이제 팔 수 있는 가격이 있잖아요. 2,000원. 원래는 2,000원. 그죠? 여기에다 600원, 200원. 그러면은 2,800원에 얘는 팔아야 되는 거예요.
아,
2,800에 팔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어.
이 문제 나오면은 아직은 이 문제는 아직 한 번도 안 나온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우리 옛날에 한 5번 제가 시험 칠 때 한 번쯤 나왔나? 제가 나온 건 저도 이제 여유율 이런 거는 나왔고 기본적으로
저 나왔어요.
여유율 나왔잖아요, 그죠?
아니, 여유율 나왔고, 나 저거 나왔어.
이거요?
순이익이랑 뭐 총매출 이런 거.
예, 이제 요게 이제 조금씩 나온다는 얘기는 이제 앞으로 이제 요 부분에 대해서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나 2차 필기 나왔어. 이번에 나 나왔어.
자, 여기서 이제 매출 원가가 판매가하고 구할 줄 아셔야 됩니다.
예.
매출 원가, 판매가.
네.
판매가는 2,000원에 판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럼 아까 2,800원은 뭐라 그랬죠?
아, 아니요, 그거 잘못됐네.
뭐가요?
자, 정정.
아, 진짜요?
자, 매출 원가 여기에다 아까 전에 이제 매출 원가에다, 그잖아요.
응,
아까 전에 일반 관리비 있죠.
응.
네.
예, 관리비 가격, 그죠?
600원.
나오죠. 그 다음에 예,
200, 그래서 2,000원? 맞아요?
영업이익 요게 해야 판매가 2,000원이에요.
2,000원?
소리.
음, 진짜.
예, 그러면은 얘가 아까 전에 얼마예요?
1,200원,
1,200원, 600원, 200원.
1,200원이었고 얘가 얼마예요? 600원이었고, 그죠?
600원, 200원.
그 다음에 200원이었고, 예, 요렇게 해가지고 판매가 나온다는 거.
네. 네.
아, 이거 이 정도 알려면 이거 진짜 책 이거 진짜 많이 봐야 돼요, 이거. 이거.
진짜 많이 받아요.
그럼 매출 원가, 낱말 뜻은 정확하게 아셔야죠, 그죠?
매출 원가?
매출 원가가 어떤 거고, 예.
뭐죠? 아, 아,
이게 정해져 있잖아. 매출 원가는 원재료비의 1.2배를 한다 그랬잖아요, 그죠? 매출 원가, 그죠?
아, 예. 네.
원부 재료비가 1,000원이니까 200원.